안녕하세요. 재밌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오늘은 타로카드 8번 힘카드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카드는요, 흔히들 물리적인 힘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일종의 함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힘이라고 하면 남성을 상징을 많이 하죠. 하지만 아주 이쁜 여성이 나와 있네요. 만약 이 카드는 그런 물리적 힘을 주는 의미였다면 이 카드의 이름이 아마 포스가 되어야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러나 이 카드는 힘인 이유는 그 힘의 근원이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는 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진력을 나타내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의지력입니다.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정신적인 움직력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힘 역시 물리적인 힘과는 별개이면서 무한하다고 할 수 있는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사람을 감동먹게 하는 카드고요. 마음 편하게 해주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여인이 사자를 입을 이렇게 잡고 있죠. 하지만 굉장히 편해 보이고 무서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사자도 우리 여인을 보고 꼬리를 내리고 있죠. 순종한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힘카드 본인의 소울 넘버 구하는 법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2012년 1월 11일인 양력이신 분이 있다라고 볼게요. 네, 8이 나왔습니다. 모든 숫자를 더해서 한 자리가 나오면 8. 8이신 분들, 생년월일을 다 더해서 8이신 분들은 이 힘카드의 주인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전적인 의미로는요, 세기라고도 하고요. 힘, 완벽하다, 아니면 체력, 활기, 원기, 또한 파워, 이런 뜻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성이 사자랑 같이 있죠. 그래서 아주 담대하고 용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한 내적의 의지라든가 용기, 극복, 확신, 고난을 극복하고 쟁취하는 사람, 도전적인 사람, 신념과 노력이 있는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무언가를 우리 사자가 받아들이고 있죠. 그래서 기다릴 줄 아는, 참고 인내하는 수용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받아들인다, 이런 수용하는 이런 카드로 보시면 되고요. 관대함, 베푸는, 인정이 많은, 친절하고 다정한, 용서하는, 주변에 덕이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카드로 인해서는요, 힘을 남용하는, 약자에게 강한, 짓밟히다, 억누르다, 아주 포악하다. 그리고 충동적인 말과 행동, 반발심을 일으키는, 항복해버리는 약한 체질, 부족한 인내력, 자신감 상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여인 카드는요, 굉장히 일이 많은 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우리 사자를 길들이고 있을까라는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1번부터 9번까지 산에 놀러를 갔는데요.
사자굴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 사자다, 사자굴이다, 얼른 도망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9명 중에 1명이 왜 도망을 가냐고, 우리가 사자굴에 들어가서 사자를 길들이면 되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너가 해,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친구가 바로 오지랖이 넓은 8번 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 8번 카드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사람들은 다 사자한테 잡혀 먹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우리 8번 힘카드가 사자를 길들여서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맷집이라든가 인내심이라든가 사람을 잘 자기 편으로 길들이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용력이 대단하죠? 이 카드가 나오면 장점을 아주 극대화 하셔가지고요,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자처럼 꼬리를 내리게 되겠죠. 마법사 카드 1번에도 나왔지만 이 메비우스 띠는요, 했던 일을 또 하고 반복하는, 끊임없이 반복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주 안정기에 들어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사자의 눈을 보면 사자 눈이 좀 노랗거든요. 눈이 노란 거는 간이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인의 머리에 있는 화환은요, 장미의 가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찌른다, 그죠? 그래서 머리 두통이 있는 사람, 머리가 아픈 사람, 그리고 우리 배 쪽에도 장미가 있죠. 그래서 소화가 잘 안되고 위가 좀 안 좋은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힘카드는요, 빨리 무언가를 이루어지게 하는 카드는 아니고요. 굉장히 오래 걸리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인내해야지만이 축복이 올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자가 수사자입니다. 갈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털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용업이라든지 파마 이런 쪽으로도 여러분이 순간 재치를 발휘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 여자가 사자의 얼굴을 주무르고 있죠. 그래서 피부관리라든지 뭐 경락이라든지 마사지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자, 사자 엉덩이를 보면 사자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갔죠. 이 카드이신 분들은 약간 엉덩이가 오리 엉덩이일 수도 있습니다. 자연적인 오리 엉덩이일 수 있고요. 꼬리를 내리고 있는 거는 이제 복종한다는 카드죠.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는 말을 잘 들어주고 인내하고 굉장히 다정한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성이 이런 분이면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인내심이 강하고 아주 소심하면서 좀 다정하고 따뜻한 사람이겠죠. 땅은 피부로 의미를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주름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피부가 주름이 잘 생기는 얼굴, 피부 관리를 받아야 되고 뭐 보톡스라든지 필러를 받은 경험이 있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파란 산은 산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산인데요. 눈 덮인 산이기 때문에 여성의 가슴, 유방암이라든지 임파선 수술을 한 사람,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여인이 허리를 굽히고 있죠. 그래서 인사를 잘하는 사람, 예의가 바른 사람, 하지만 허리는 조금 좋을 수가 없죠. 허리가 안 좋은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인의 우리 힘카드는요, 굉장히 오지랖이라던가 식신의 엄마 같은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힘카드의 직업으로는요, 동물을 조련하는 조련사, 그죠? 그리고 수의사라든가 또 이빨, 치과의사, 그리고 운동선수, 코치. 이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친구들끼리 들어가서 사람을 잘 길들이고 자기 편으로 만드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운동선수, 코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건강으로는 우리 사자가 고개를 들고 있죠. 그래서 턱 관절이라든지 치과 쪽 질환이라든가 근육통, 그리고 심장질환, 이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여자가 사자를 다루다 보니까 그래도 무섭겠죠. 그래서 심장이 좀 심장 질환이 있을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유연하고 사람을 잘 다루기 때문에 상담업도 굉장히 좋습니다. 공부를 어떻게 시킬까요? 라고 했을 경우에 이 카드가 나오면 1대1 과외를 시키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그 아이는 과외를 할 경우에 학습의 능력이 올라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감동을 먹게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요. 어쩌면 굉장히 인내심이 강하고 본인이 무언가를 얻을 수 있을 때까지 가고 또 가고 또 가서 감동을 먹게 해서 모든 걸 쟁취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외유내강, 겉으로는 아주 유해 보이지만 속은 굉장히 강한 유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름 본인이 계획을 세워서 행동하는 카드이기 때문에요. 어쩌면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지만 굉장히 속이 강하고 조금 무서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타로 카드 8번 힘카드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봤는데요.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답 드릴게요. 감사합니다.